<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강원도 경제진흥원 화상 상담하는 그 센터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마치 저희 그 무도라지청을 그 강원도 경제진흥원을 통해서 베트남 음, 바이어와 상담하는 날이라서 음, 화상센터에 와 있어요. 그래서 아직 바이어와 연결은 안 돼 있고, 음, 제가 이제 한 사십 분쯤 돼서 이렇게 아마 같이 방송을, 어, 화상을 통해서 상담을 할 예정입니다. 이근수님 안녕하세요. 지금은 이렇게, 음, 보면서 대화를 할 수가 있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화상 회의를 하면은, 상담을 하면은 제가 이렇게 답을 일일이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은, 어, 답글을 주시면 제가 끝나는 대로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오늘 제품은, 최재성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가져온 제품은, 어, 이 바, 베트남 수출 전용 제품들이에요. 어, 이게 보면은 이쪽 카메라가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어, 백 그램씩 세 개가 들어있는 세트가 있고, 그리고 이제 어, 이백 그램, 이백 그램 이건 사실 수출용으로 이렇게 개발한 겁니다. 그리고, 음, 네, 성지민님 안녕하세요. 김소양님 반갑습니다. 이거 이제 이 스틱은 수출용으로 해서 케이스를 따로 제작을 했죠. 예, 이렇게 열 포짜리가 세 개씩 들어 있습니다. 시작, 시작됐, 아, 아, 예.
어, 네. 그 자리를 여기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카메라가 지금 있으면 안 돼서.
음, 그래서 그럼 옮기면 되니까 이거만 갖다 옮기면 되지.
네네.
이렇게 이제 세 개 세트를 스틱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이제 이렇게 이제 보여드리게 되죠. 예. 어디서?
네, 여기에 제품 두시고 하시면 되는데.
음. 그럼 제품 여기에 놔야 되겠네.
네.
아, 저기하고 또 저거 좁네.
네, 맞아요. 여기는 제품이 이렇게 보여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보여줘야 돼요.
음, 음, 음.
제품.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네.
음. 지금 이제 경제진흥원 담당 대리와 함께, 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자막으로 글자 칠 리는 없죠. 자판기는.
음, 없어요.
음.
지금 바이어 입장했어요. 아직 안 했는가?
Đi họ đưa cô xem cô.
수고하셨습니다.
예.
네. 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Ờ, ở đây thì
제가 한번,
잠시만요.
dạ cô quan tâm có sản phẩm nào chưa ha? Dạ. Ở đây thì hai cái chai này là mình đưa cái này. Để, để lát này là lát là con hỏi lại bên Trí, Trí là bố trí cái này thì con không biết là đưa được nguyên hộp hay là một hộp gì đó thì cái lát con hỏi lại sau. Còn cái này là cái gì hả?
Còn này là cái gì hả?
Ờ, cũng là bánh mật ong mà dạng một chút bây giờ thì mình sẽ qua cái thứ hai. Đây là
Là được bao nhiêu?
ba mươi phút.
Còn cái này
십 분 있다가 시작하시라고 하셨으니까
Ờ, cái này là dạng bột.
어,
준비하고 시작하세요.
Của cái cũng là cái cái cá trắng hồi nãy luôn mà nhưng mà chưa có thời gian nói.
너무 늦어지는데?
언제까지 가능해요?
ủa, à, nãy giờ mỗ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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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ông ty là bao nhiêu?
아, 제가 한 시
ba mươi phút thôi, và
Nãy giờ ba mươi phút.
끝나고 가면 두 시는 두 내 맞겠다 했는데 지금 바이어가 안 나와서 그래.
dạ rơi quá thì còn cái này là mười giờ ba mươi chín.
지금 안 끝나서 그런가? 상담에?
방금 끝나셨는데
어.
Rồi còn cái bột này
잠깐 얘기 중이세요.
아,
Cái này là
바이어랑
저분,
mình sẽ
통역이랑.
저분이에요?
email email xin họ là gì có cái thông tin của doanh nghiệp.
끝난 대로 바로 하자고 그래, 그러면. 바이어 여성분이시네?
Và trong báo cáo thì con cũng sẽ ghi lại cái thông tin của cô, thì có thể bên công ty họ sẽ chủ động liên lạc với cô và xong cô sẽ hỏi tiếp về
오늘 상담할 바이어는 여성분이세요, 좌측에. 우측은 이제 통역하시는 분이시고, 예.
một hộp đó chắc bột khó uống. Một hộp một hộp bột đó là bao nhiêu rồi? Đó có
Dạ, đó là
không có mở ra được hả?
Dạ. Ừ.
Cái công ty này họ gặp được mấy người rồi chứ?
Dạ cô là đầu tiên.
Rồi có bao giờ gặp ai nữa không?
À, cái đó con không biết, con chỉ là thông dịch thôi. Cô có thể hỏi Trí.
À rồi rồi.
Trí là người sắp xếp vào công ty thứ hai của mình sẽ là, là sản phẩm này.
괜찮으세요? 지금 시작하는 거 괜찮으세요?
예, 괜찮아요. 근데 화면이 위로 안 올라오나?
어, 네. 화면이 이렇게 잠시만요.
음.
화면에 한번 여기 앉아보시죠.
잠깐만, 의자를 이렇게 놔야 되는구나.
그리고 이렇게 앉으시고
여기는
음,
거의 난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저분들 마스크 안 하고 그냥 하네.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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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시작해도 괜찮으세요?
네, 저는 송하유라고 합니다.
저희, 저희 소리 잘 들리세요?
네네, 잠시입니다.
네, 지금 시작해도 괜찮으실까요?
네,
네, 그러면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대본님, 우리 미팅은 삼십 분 동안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내용은 좀 얘기하고 싶으면 좀 중요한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렇게, 예. 음, 네, 그 전에라도 어, 그, 끝날 수 있으면은 끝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아, 그 삼십 분 안에라도 끝, 끝낼 수 있으면 끝내면 될 것 같고요.
네? 네네네.
또, 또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은, 어, 정리하셨다가, 어, 또 날 잡아서 다시 할 수 있도록 한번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네.
음.
아, 일단은 저는 바이오 업체에 대한 정보를 먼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업체 이름은 라브맥스. 예, 채팅 부분에서는 저는 올려드리겠습니다. 라비맥스. 그리고 업체분은 예, 미스 융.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저는 Louise입니다. Tên là Louise dễ đọc hơn.
네. 네, 그리고 바이어는 그 이천팔 년에 설립되었으며 화장품, 건강기능식품을 무역하는 업체입니다.
네.
네, 주요 수입국은 미국이고 주요 시장은 베트남 전국입니다.
네네.
네, 그럼 지금 예, 대표님 회사 제품 정보를 좀 소개해 주세요.
저희, 예, 네. 저는 이제 강원도 횡성에서 무도라지청을 직접 재배해서
네,
어, 그 제, 그 농산물을 가공해서 어, 유통하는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태기산 아침의 새소리 대표 오금택입니다.
네. 네.
네,
오금택.
Không, là cái ông giới thiệu đó là cái nào?
네네.
À, bên đây là bác là Ô Kim Phát, là của công ty Peggy
네.
Không, ông mới cầm cái tờ đó,
Corporation.
네.
ông cầm cái tờ đó là cái gì?
Cái tờ này.
이, 예, 지금 이 제품을, 이 제품을 어, 샘플로 보내드렸는데, 어, 보시고 어떠신지 한번 먼저 좀 알고 싶어요.
네. 네, 여기. 음. 여기 저 청, 도라지청, 또는 도라지청.
네.
Cao ở đây gồm có củ cải và rễ cây cát trắng là sản phẩm này. Và đây là dạng stick. 네, 여기서 우리 형, 형하고 스틱형을 좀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예.
네. Cái này là công ty gì? Công ty Taegi Corporation. Trong cái tờ thứ hai có đưa cho cô không? Đây. Mình nói ngắn gọn tờ Taegi Corporation. 네. 예, 말씀해 주세요, 대표님. 네.
그래서 이 샘플을 전에 보내드렸는데, 이제 지금 이제 그 바이어 선생님 가지고 계시잖아요.
네. 네.
그래서 보시고 나서 이 제품을 베트남 시장에서 하실 수 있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계신지를 한번 여쭈고 싶어요.
네. 네, 그럼 바이어는 좀 맛을 보, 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Dạ, thử sản phẩm thử nha cô. À, cô thử sản phẩm thêm là cô thấy là vị như thế nào và có phù hợp với thị trường Việt Nam hay không. Ừ.
대표님, 스틱형하고 병어는 똑같은 거죠?
네, 내용물은 같습니다.
네네.
Cái này là gồm có cái gì cái gì?
Gồm có củ cải và rễ cây cát trắng.
À, là nó là stick nữa ha.
Dạ.
Một hộp nó chắc uh, mười gói, một hộp lớn cỡ bao nhiêu?
ba mươi gói.
À, nó quy tắc gì không?
Nè, cô hỏi về giá luôn không?
Đúng rồi.
네, 에프오비 가격, 스틱형은 네.
네, 그게 이제 국내에서 시판하는 금액은 국내에서, 국내에서 시판하는 금액은 달러로 말씀드릴게요.
네네.
어, 그 열 포 한 포는 만 이천 원이니까 십 달러. 십 달러.
십 불. 아, 잠시만, 십 분은 한 그냥 열 포인가요?
예. 예. 예, 네.
아니면 한 박스인가요?
열 포. 아, 열 포가 십, 십 달러고, 어, 삼십 포는 사, 어, 한 구, 이십, 한, 그, 구 달러, 아, 구십 달러 정도 됩니다.
네. 한 삼십 포죠.
예.
네. 아, 그, 네.
삼십 포는 구십 달러.
한 박스는 삼십 포, 구십 불.
네. 네네. 네네네. 아니, 구십 불 아니지. 십, 하나가 십 불이니까, 아, 이십팔, 이십팔 불, 이십팔 불. 참, 내가 잘못했네. 저기, 세, 삼십 포는 이십팔 불, 열 포는 십 불, 그렇게 됩니다. 예.
네. 그럼 삼십 포는 이십팔 불, 열 포는 그 십 불.
네. 음, 네네.
네. 근데 우리 한 박스는 판매하거나 아- 아니면 열 포는 판매하는 거, 판매하는 거.
네, 열 포, 열 포도 판매가 가능하고요. 또 삼, 예, 삼십 포 한 박스도 판매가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아, 네네. 네.
음, 네.
그런데 이런 가격은 에프오비 공급 가격인지 아니면 한국 국내 시장에서 소비자 가격인가요?
지금 한국에서 소비하는 가격이고요.
네.
제가 바이어 분한테 드릴 수 있는 가격은
네.
에프오비 가격에서 삼십오, 삼십오 퍼센트 마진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삼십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삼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네. 네네네.
삼십오 퍼센트 감소.
네.
오케이. 그리고 엠오큐는 몇 개 정도 있습니까? 엠오큐 최소 주문 수량
최소 주문 수량은 달러로 이게 저 세, 어, 삼십 호짜리, 어, 최소 주문 수량 백 박스부터 시작합니다.
삼십 호짜리는 백 박스.
백, 네네.
네. 그 열 호짜리는
열 포짜리는 뭐 보통 오백 개에서 천 개.
그럼 천, 예, 천 개.
네. 음.
네, 천 개. Dạ. Ở đây á là cái uh, cao hoa cát cánh và củ cải này nó có hai hình thức để bán. Một loại là một hộp mười gói như vậy thì cái giá, cô có quan tâm giá bán lẻ không?
<laughs> 잘 보이, 잘 보이.
Thì con nói luôn.
Ừ, ép o bê.
Giá ép o bê của nó là à, không, ở đây á, là họ nói là giá bán lẻ là mười đô, giá ép o bê sẽ là giảm ba mươi phần trăm so với giá bán lẻ.
되게 궁금해.
Giá bán lẻ bên Hàn Quốc á hả?
Dạ, giá bán lẻ bên Hàn Quốc là mười đô, mười đô cho một hộp mười gói và hai mươi tám đô cho một hộp ba mươi gói, thì nó sẽ là thấp hơn giá đó ba mươi lăm phần trăm.
mười đô một gì?
Đối với em o quy á, thì cái loại mà ba mươi gói nó sẽ là một trăm hộp và loại mười gói thì nó sẽ là một ngàn hộp.
Một hộp mà mười đô là một nghĩa hả?
Dạ đúng không? Là giá bán lẻ, giá cung cấp sẽ là giảm ba mươi lăm phần trăm.
À, mười đô cho một hộp có mười stick đúng không? ba mươi phần trăm ít quá. Vì cái giá này rất là cao mà cái bán lẻ ở bên Hàn Quốc nó khác với Việt Nam. Rồi cái còn cái loại lọ,
네, 병형은 에프오비 얼마 정도예요?
음, 병도 스틱하고 같습니다, 가격은.
세트는 세 병 들어, 들어있어요. 세 병.
네, 세 병 들어간 거는 이제, 어, 한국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판매 가격이 이십팔 불, 한 병은 십 불,
네. 가격 세트는 한 병은
십 불, 십 불.
cái này gồm có củ
불,
네.
cải và cát cánh đúng không?
dạ, 한 병 십 불.
네.
네,
Lọ thì bao nhiêu tiền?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세, 세 병, 세 병 들어있는, 세 병 들어있는 한 박스는 이십팔 불,
네, 이십팔 불.
팔 불, 이십팔 불.
네, 네네네, 이십팔 불.
음, 네.
그리고 에프오비 가격은 삼십오.
네네, 이것도 삼십오 퍼센트 마진 드리고 있습니다.
에프오비 가격 공급가, 에프오비 공급가
그러니까, 예, 공-, 공급가는 여기에서 삼십오 퍼센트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죠.
네.
네. 그리고 엠오큐 최소 주문 수량.
최소 주문량은 이건 유리병이기 때문에, 음, 최소가 백 박스, 세 개짜리 백 박스부터 주, 주문이 가능하죠. 보낼 수 있습니다.
네, 세트 세 병 세트는 백 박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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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몇 병 정도예요?
저기 한 병짜리는, 한 병짜리는 천 병부터.
네.
저는 안, 예, 안 틀립니다.
아, 한 병짜리는 천 병부터 천 병, 천 개, 백 개, 천 개.
네네.
예, 예, 예.
네.
예.
네. Ở đây là loại loại mà dạng chai này á, thì một chai là sáu đô, một set ba chai là hai mươi tám đô và giá cung cấp ép o bê là cũng là giảm ba mươi lăm phần trăm so với giá bán. Và em
À, sáu đô cho một chai cái gì?
dạ đúng rồi, một set hai mươi tám đô.
Hộp là mười tám đô hả? Ủa, một hộp có ba chai mà.
Dạ đúng rồi, nhưng mà nó còn thêm cái bắt hay cái gì nữa, để con hỏi lại nha. À,
sáu đô một chai thì mười tám chứ sao lại hai mươi tám?
대표님, 아까는 한 병을 육 불, 세트 세 병을 십팔 불인가 아니면 이십팔 불인가요?
어, 우리 한국에서 판매 가격은 이십팔 불 한 병에. 한국 판매 가격은 이십팔 불이고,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가격은 거기에서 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네, 근데 저는 궁금한 거는 아까는 우리 소비가, 네, 소비자 가격은 한 병은 한 병 육 불잖아요.
음, 음.
한 병에 육 불.
한 불은, 한 병은 십 불, 네.
근데 세, 네, 세트 세 병은 한 병은 육 불. 근데 세 병은 이십팔인가요?
아니죠. 한 불, 저 한 병은 십 불. 한 병은 십 불, 육 불에.
아, 십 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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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불.
육 불 아니고 십 불.
네네네, 십 불.
오케이. Ở đây một chai là mười đô và một set ba chai là hai mươi tám đô.
음.
Giá cung cấp là giảm ba mươi lăm phần trăm. em o quy của nó là chai á, thì sẽ là một ngàn chai và set là sẽ một trăm cái hộp.
Ngàn chai hả?
Dạ.
Rồi còn cái cái ginseng với lại cát cánh là thế nào?
Ở đây hình như không có.
Còn cái này đây.
그래서는 있잖아요.
네,
샘플이, 샘플이 나오지 않아도 그런 제품은 가격하고 에프오비는 좀 알고 싶다고 해요.
네, 네, 이,
이런, 이런, 예, 이런 거도 무하고 도라지 청이에요.
음. 네네, 지금 들고 있는 게 이백 그램짜리거든요. 이백 그램.
네, 대표님, 대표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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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서 샘플이 나오지 않은 제품, 인삼하고 도라지청.
네, 네,
샘플이 나오는, 좀, 나, 좀 나오고 있는 샘플이 무하고 도라지청.
네, 네, 예, 그렇습니다.
이거 좀 다, 네, 그래서 이런 가격이 좀 인삼, 인삼하고 도, 도라지라고
네. 먼저, 먼저 이백 그램, 손에 들고 있는 이백 그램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해요.
예? 손에 들고 있는 이백 그램.
네.
그, 유리병 들어보세요. 유리병. 유리병 들어보세요.
유리병.
네, 유리병
유리병. 예, 예. 이백 그램 유리병.
이백 그램.
네.
네.
그거는 F, 예, 에프비오 저 한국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만, 만 팔천, 만 팔천 원이니까 그 십육 불.
가격 십육 불.
네.
네.
네, 그거는 또 역시 그 금액에서 마이너스 삼십오.
네, 삼십오 퍼센트.
네. 네, 예. 예, 그리고 전단지를 제가 보면서 말씀드리겠는데,
네, 엠오큐는 엠오큐?
엠오큐, 그것도 천 병, 오백 개에서 천 병, 최소 물량이.
네.
예.
야.
음. 그리고 여기 제 화면을 봐주세요. 인삼, 인삼 도라지청.
네네네. 네.
네, 이거를 새로 개발해서 내년에 이제 시판할 예정이에요. 수출 전용으로.
네네.
예, 무 도라지가 들어가 있으면서 거기에 이제 첨가물이 인삼, 진생, 인삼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는. 네.
아까, 아까 십육 불, 가격은 십육 불은 그냥 인삼하고 도라지청 아니고 무하고 도라지.
아니고, 예, 예, 무 도라지. 네, 맞습니다.
네.
예.
네, 그럼, 그러면 인삼하고 도라지청은 그 유리병 이백 그램.
네. 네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얼마 정도인가요?
이거는 이제 백 그램씩 처음에 담아있던 병 까고 비슷하게 이제 이렇게 병에 들어갈 건데요. 병 세 병 들어있는 박스.
아, 세 병, 세 병 들어있는 박스예요?
네. 네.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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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화면 보이죠?
네네네.
예, 이거, 이거.
네네네네.
예. 이것처럼 세 병 담아서, 어, 수출 전용으로 이렇게 상품화할 겁니다. 예.
네네.
인삼 들어있는 제품은,
뭐, 방금 말씀을 주신
네, 인, 인삼 들어있는 제품은,
한번 예, 좀 얘기해 주세요. 세 병짜리, 네, 짜리
네네, 그래서, 네네, 세 병. 예, 예, 예. 네. 네, 그거는 개발한 다음에 가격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은 개, 가격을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아, 올해 십이월쯤이면은 그것이 이제 가격이 나올 겁니다.
십육 불인가요?
십이월 달에 가격을 알 수 있다. 그 말씀이에요.
아, 네.
네네, 네.
예, 십이 불 그냥 인삼, 인삼거는 수, 예, 수, 예, 수출용이고 신제품이라서 가격을 아직 정하지 않은 거죠.
음. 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네네. 오케이.
이렇게.
네.
네.
Cái wifi nó hơi ấy nên mình cứ nghe cái khúc mà đến giá tiền là nó bị cắt. Ở đây cái hũ này của mình á, là củ cải và các cánh giống như loại nãy cô ha, mà nó dạng này là chai thủy tinh hai trăm gam thì giá bán lẻ là mười sáu đô, giá cung cấp sẽ là giảm hơn ba mươi lăm phần trăm tương tự nãy. Vậy một chiều là một ngàn chai. Còn cái sản phẩm mà sâm và các cánh này là sản phẩm mới. À, cái sản phẩm này chủ yếu là sẽ dùng để xuất khẩu, thì hiện giờ nó mới quá nên nó chưa có giá, chắc là cỡ khoảng tháng mười hai gì đó thì mới có, mới có ra giá được. Thì một set của nó là gồm ba chai. Dạ. Hiện giờ là cái, cái doanh nghiệp số ba là họ, họ, họ đang muốn vào rồi kìa. Dạ cô còn câu hỏi gì nữa không ạ? Nếu không thì mình sẽ qua doanh nghiệp thứ ba. 네, 대표님.
네.
네, 바이오 쪽에서는 질문이 없습니다. 그런 질문은 이메일로 연락하겠습니다.
네. 네네.
저는 상담실에서는 상세한 내용은 좀 작성하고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네, 메일로 서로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답변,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네네. 여기서
네.
아, 어, 좀, 좀, 예, 바이어 연락처를 업체가 접속하는 수락은 좀 시키고 있으니까 저는 확인하지 못하는 거예요.
네. 네네네.
네네네. 그럼 상담인지에서는 연락처를 좀, 예, 명확하게 좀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카- 지금 저하고 카, 카톡 하고 있는 거죠?
네. 감사합니다.
바이오, 아, 이제 통역사는. 카톡.
네네.
예, 예.
책방에서 있습니다.
네. 네, 카톡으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저도 질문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Cái thứ ba là cái gì?
<laughs> 네, 지금까지 저는 이제 상담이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서 메일로 주고받기로 했기 때문에요.
안녕하세요.
어, 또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